그 관점이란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신 후에 또 축도함으로 이렇게 예배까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면은 그림 하나가 있습니다. 앞에 화면 보셨을 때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께서 앞에 화면을 보시면은 어떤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어떤 모습으로 보이시나요? 젊은 여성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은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 할머님으로 보이십니까? 예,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이 크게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분은 이쁜 젊은 여자가 뒤를 돌아보는 것처럼 보이는 분도 계실 겁니다. 또는 반대로 젊은 여자가 아니라 연세 드신 할머님의 옆모습으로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같은 그 같은 그림을 보는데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습니다. 같은 사건인데 아브라함의 종이 바라보는 시각과 그 관점과 아브라함이 바라보았던 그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정반대이죠. 종은 아브라함 지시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가려고 할 때 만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확신에 대한 차서 그 일이 이루어질 거라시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걱정이 앞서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주인인 아브라함은 확신을 가지며 얘기합니다. 종에게 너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라. 한치의 의심도 없이 그는 확신을 가지고 자신의 종에게 얘기를 합니다. 같은 일인데 왜 이 종과 아브라함의 관점은 다를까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주실 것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담대하게 자신 있게 자신의 종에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은 그냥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해주실 거야. 내가 이렇게 원하니까 하나님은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시잖아. 이렇게 내가 바라고 구하고 나면 해주실 거야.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심리적으로 우리에게 야, 긍정의 말을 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한번 주문을 외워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그런 유명한 광고가 있죠. 생각대로, 예, 그 광고가 있습니다. 이 광고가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는 세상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야, 거기에 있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마음속으로부터 소원을 얘기해봐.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심리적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맞아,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돼, 긍정의 힘이 나를 살릴 거야 생각을 하고 주문처럼 외웠을 때 어떠셨습니까? 나의 어려운 상황, 내가 닥칠 그런 어려운 상황이 달라졌습니까? 잠시 심리적으로 위안을 받을지는 모릅니다. 뭔가 내 안에 긍정의, 긍정적인 힘이기 때문에 엔돌핀이 솟아서 내가 지금 현실 겪고 있는 어려움을 잠시 잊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우리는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맞닥뜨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을 때 우리는 그냥 막연한 세상이 얘기하는 심리학적 치유 같은 그런 긍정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요, 우리는 반드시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 있게 자신의 종에게 명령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이 장에서 어느, 십이 장에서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아 부르신 후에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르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줄게. 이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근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후에 내가 너에게 약속을 줄게. 이삭을 줄게. 너의 허리로 말미암아, 내 씨로 말미암아 바다의 모래보다 하늘에 있는 별보다 더 많은 내가 자손을 너에게 허락해 줄게. 계속해서 창세기 십이 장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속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씨를 줄 거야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결혼을 못한다면은, 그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브라함의 소망이 사라지는 것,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약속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거짓이 없으신 진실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아닌 분이 아닌 분임을 그렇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사람과 다르시죠. 우리 사람이 약속을 합니다. 신실한 사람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입으로 내뱉은 말은 결코 취소하지 않고 반드시 지키는 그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이 그렇게 신실하게 내가 내뱉은 말을 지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는 환경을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말한 사람이 원하지는 않지만은 약속을 어기는 경우를 때론 우리는 종종 겪기도 합니다. 환경에 의해서 어기게 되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고 우리 또한 그런 경험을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환경에 얽매이지 않으십니다. 얽매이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친히 그 상황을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크신 능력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때와 방법, 시기는 우리 사람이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하신 말씀, 그것은 반드시 지키시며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이 사실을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확신하며 종에게, 야 종아, 너는 나의 아들 이삭을 위해서 가나안 땅에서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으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택하라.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신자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것에 근거를 두며 무엇에 희망을 두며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저 잘 될 거야. 세상이 그렇게 우리에게 심리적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야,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그거에서 넘어서서 긍정적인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너의 생각대로 될 거야. 이렇게 막연하게 나의 희망사항, 우리의 희망사항을 바라고 있지 않나요? 이 모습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신앙의 여정을 하나님과 함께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떤 막연하게 근거 없는 그런 희망, 소망을 가지고 나를 위로하며 나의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그 진리를 바탕으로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변함이 없으신 진실하신 분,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가보지 미래, 가보지 않은 미래라 할지라도, 물론 두려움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씩 발을 내딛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아갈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우리는 그가 그 사자를 앞서 먼저 보내셔서 행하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객관적인 계시의 근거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에 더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은 성취가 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사람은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것을 간직하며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을 만나면 마음이 쉽게 요동합니다. 하나님이 마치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처럼, 오직 이 세상에 나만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 그렇게 생각하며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주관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나주셨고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과거에 그런 신자의 경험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처음에는 일이었다면은 이, 삼, 사, 오, 십, 오십, 백 그렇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부정할 수 없는 확신이 우리 내면에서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는 그 확신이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 그는 어떠한 사람인 것 같습니까? 로마서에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부터 믿음이 백 퍼센트였어. 나와는 비교는 안 되게 아브라함은 믿음 백이라는 그 수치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는 그렇게 인생을 살았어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또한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그의 믿음이 완벽하지 않았어요. 온전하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다는 그 믿음을 갖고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따라 자신이 편하게 지냈던 친척들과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땅으로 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요, 그의 인생의 여정에서 때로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이나 이십 장을 살펴보면요, 놀랍게도 같은 비슷한 사건이 두 번 등장하게 됩니다. 뭐냐면은 아브라함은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를 이 여자는 내 여자가 아니에요. 나의 이복누이입니다. 그렇게 왕에게 얘기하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어떻게 자신의 아내를 내가 지금 이제 솔직하게 얘기했을 때 왕이 나를 죽일까 봐 이 죽음이 두려워서 내가 사랑하고 약속을 맺었던 그 아내를, 이 여자는 내 여자가 아닙니다. 나의 이복누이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까요? 이 모습이 과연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모습이 맞을까요? 그 또한 아브라함도요, 우리처럼 믿음이 연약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불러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말씀하신 그대로 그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탁월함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보다 믿음이 더 뛰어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없는 지혜, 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부르시고 그와 함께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말미암아 그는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은 그를 택하셔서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그 말씀을 깨트릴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런 긴 여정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연약함을 메꿔주시며 내가 죽을 위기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그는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경험했습니다. 삶으로 체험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는 종에게 종아, 내 아들을 위해서 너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내 고향, 내 친척으로 가라. 이렇게 막연한 명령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삶에서 경험함으로 그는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 믿음, 이것에 대한 절정이 어디서 드러날까요? 우리가 잘 아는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리아 산에 가서 그를 번제를 드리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끔찍하신 하나님, 인신제사를 좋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아브라함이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많이 알고 익히 들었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믿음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 시간을 지나면서 자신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마치 우리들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지금처럼 우리의 믿음 수준이 처음 믿었을 때 그 수준인가요?
아닙니다. 그때와 우리의 지금 믿음의 수준은 다릅니다. 여전히 내가 보기에 믿음이 나는 너무나 부족한 것 같아요. 나는 믿음이 적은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받은 그때와 지금은요, 저와 우리 성도, 성도님들의 믿음의 성숙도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로는 하나님께 울고붓고 징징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여전히 지금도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알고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요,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여전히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온전한 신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지금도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이 보기에는 막연한 일들로 보입니다. 그냥 아브라함이 우리가 이십사 장에 나온 것처럼 차라리 처음부터 야 종아, 내 땅, 내 고향에 가면은 내 동생, 나의 동생 나홀이 있어. 그 나홀의 아들의 딸을 내 아들 이삭의 신부로 삼아 얘기를 해줬으면은 그 종은 차라리 편했을지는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구체적이지가 않았습니다. 추상적이었어요. 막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은요, 답답했죠. 실제로 그렇잖아요. 구체적으로 주인이 명령을 안 하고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만약에 나를 통해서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못 데려오면 어떻게 하지? 혼날 게 뻔하고. 근데 그럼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종에게 시킨 그것은요, 근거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종에게 담대하게 신뢰를 가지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신앙의 여정을 가는 아브라함과 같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깊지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처음부터 백일, 백일 수가 없습니다. 차츰차츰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은 자라게 됩니다. 믿음의 성숙도가 점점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우리입니다. 그러나 환경에 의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의심하며 내 생각, 내 고집대로만 행하려고 하는 우리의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너무나 욕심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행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면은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찍을 들어 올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버리시지는 아니하십니다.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 어디로 이어질까요? 칠 절에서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우리는 그렇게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의 확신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아브라함의 종보다 먼저 앞서서 보내셔서 일을 이루십니다. 아브라함은 아직 이삭의 아내를 보지 못했습니다. 미래를 경험하지 못한 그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바라보며 이렇게 칠 절에서 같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잘 압니다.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아내를 얻게 해주셨습니다. 이 과정, 우리가 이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뻔하다, 당연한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문 속에 들어가서 내가 만약에 아브라함이었다면은, 이삭이었다면은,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은 그 종이었다면은 우리는요, 어떤 반응을 과연 보일까요? 이 내용은 티비에서 다룰 법한, 영화에서 다룰 만한 그런 너무나 놀라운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고 그는 아브라함의 고향을 가게 되죠. 이삭의 아내를 얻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그는 어떤 내용을 말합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만약에 어떤 여자가 물 길러 올 때 그 여자가 이게 제가 나에게 좀 물 좀 주세요. 이 질문을 했을 때 그 여자가 나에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제가 끌고 온 낙타에게까지 물을 준다. 그렇다면은 그 여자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신 여자임을 제가 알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떠합니까? 너무나 이게 좀 티비에서 나올 만한, 영화에서 다룰 법한 그런 내용 아닌가요? 티비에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허구입니다. 작가가 가짜 내용을 만들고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우리가 듣기, 보기에 그럴듯한 내용을 드라마로 만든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은요, 결코 허구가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먼저 앞서 보내셨습니다. 종보다 먼저 보내셔서 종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고 종이 간구한 만큼 그대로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자신의 말씀을 믿고 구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십니까? 먼저 그 사자를 우리보다 앞서서 보내십니다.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우리의 일을 이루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공통으로 당면하고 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적용적으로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당면한 문제 뭐가 있습니까? 아까 기도에도 나오고 광고 시간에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는 곧 있으면은 성현교회와 우리 한광교회가 한 몸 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이 문제를, 이 사건을 아브라함의 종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의문만 제기됩니다. 너무나 해야 될 게 많고 복잡합니다. 과연 이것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종처럼 의문을 가지고 질문을 제기해야 됩니다. 제기하게 됩니다. 틀린 것은 아니죠. 종이 아브라함에게 제기했던 질문, 그리고 우리가 당면한 문제, 의문이 생기고 질문을 제기하는 것은요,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합시다. 우리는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우리를 누가 인도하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친히 함께 계시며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시다. 교회 연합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결혼을 하셔서 알겠지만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셨죠. 그 과정 어떠합니까? 내가 결혼 생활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나의 집안에는 문제가 없어. 나의 남편, 나의 아내와 결코 싸우지 않아요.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아마도 없으실 거예요. 왜냐? 우리 모두 다 구원받았지만은 이미 여전히 우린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나와 생각이 다르면은 우리는 쉽게 싸우기 쉽습니다. 사랑으로 맺어져 결혼한 한 남자와 한 여자도 그런데 수많은 죄성을 가진 구원받은 우리들이 그것도 서로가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다른 방법으로 교회를 세워갔던 두 교회가 이제는 하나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한 교회를 이루어 나가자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누가 허락해 주셨습니까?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세워져감을 누가 가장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의 토대 위에서 서로가 다름을 존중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 끈을 지키면서 교회를 세워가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근거를 해야 됩니다. 동일하게 지금도 우리 한광교회를 과거부터 이 육십칠 년간 인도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목사님이십니까? 장로님이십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 한광교회가 이 한남동에 지금까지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배후에 계셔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합을 지금도 이끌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지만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앞서서 행하심을 우리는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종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사자를 보내셔서 그 일을 행하며 시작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오후 시간에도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종의 관점에서는 현실이 막막하고 두렵기만 합니다. 막연하게, 막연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관점, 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당장에 사람이 보기에는 답답하고 뭔가 안개 같아 보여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눈을 가지고 바라봤을 때는 그 미래, 우리가 다가갈 미래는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였기 때문에 말씀하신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아브라함의 그 고백, 그가 너의 앞에서 그 사자를 보내실지라, 그 고백이 아브라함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랑하는 우리 또한 그 고백을 동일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 연합에 있어서 분명히 인간적으로는요 보이는 게 막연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며 지금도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이미 앞서 보내셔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모두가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정말 보시기에 우리 한광 성윤교회가 든든하게 서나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바라보며 그 앞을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